레미, 레, 미, 레 미제라블 <laughs> 이래야 되는데, 가련한 사람들, 비참한 사람들의 이야기죠. 그런데 그 가련한 사람들이 오히려 어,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원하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레미제라블에서 원래는 가장 불쌍한 사람은 이 장발장이었는데, 쟤도 정말 빵을 훔쳤다는 그 너무 배고파서, 그것도 자기가 먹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친척 동생을 주기 위해서 훔쳤는데, 그게 기화가 돼서 이제 계속 감옥에서 도망을 치려다가, 예, 처음에는 작은 형벌이었지만 점점 길어져서 십구 년형을 살고 청춘을 다 바친 거죠, 감옥에. 그런 다음에 이제 사회에 나오니까 아무도 안 받아주는 거죠. 여인숙에서조차, 여관에서조차 받아주지 않아서 고통받던 이 장발장이 나중에는 어떤 시에 어떤 정치인 대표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혁명가 마리우스, 그러니까 코제트가 좋아하는, 자기가 딸로 입양한 이 코제트를 사랑하는 청년을 구해주기까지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구원을 받아야 될 사람이 오히려 타인을 구해주는 이야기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이 레미제라블의 감동은 정말 어떻게 보면 비참한 사람의 반격인 거죠. 예, 비참한 사람의 반전. 그러니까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어서 이 사람은 도저히 기회가 없을 것 같지만 그에게는 기회가 있다는 걸 보여준 그 신부님의 사랑, 예, 신부님의 무한한 사랑과, 그리고 은촛대를 훔쳐갔더니 저 은 접시도 가져가라고, 예, 했던 그 신부님의 사랑. 그거는 장발장을 처음 보는 사람인데, 그리고 도둑임을 알면서도 그를 친구라고 해준 거죠. 나의 형제여. 나의 형제라고 불러준 그 신부님의 사랑이 장발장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십구 년의 감옥의 형벌이 바꾸지 못한 이 장발장을 신부님의 그 단 하루의 사랑이 바꾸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십구 년 동안 사람을 그렇게 괴롭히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처벌하고 그렇게 괴롭히지 않았더라면 사실 장발장에게는 더 일찍 어떤 깨달음의 기회가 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일단 출발선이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이 장발장이라는 소년이었을 때도 얘는 제대로 학교를 다닐 수도 없을 정도로 너무나 가난했던 거예요. 가난 때문에 빵을 훔쳤고 배고픔이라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니까 착하게 살고 멋지게 살고 이런 것 자체가 불가능했던 거죠.
예. 그런 사람이 어떻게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훌륭한 사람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짧은 글에서는 사실 못 말씀드리겠지만 레미제라블이 워낙 길어요. 예. 아까 인용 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천 몇, 몇백 페이지 막 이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세 권이나 다섯 권으로 분철돼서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천칠백구십사 쪽. <laughs> 예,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좀 엄두가 안 나서 못 읽으시는 경우도 많은데 일단 레미제라블은 굉장히 재밌어요. 예. 그리고 어떤 파리의 지금의 파리 모습과 다른 원래의 파리 모습, 막 정신없고 혼란스러운 가운데 뭔가 매력적인 진정한 다양성이 숨쉬던 세계죠. 사실 지금의 파리가 정말로 다양한지는 모르겠거든요. 왜냐하면 이거는 자본이 많이 투여된 다양성이고 그리고 관광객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다양성이기 때문에 진정한 야생의 다양성이라고 보기에는 아주 식물원처럼 잘 가꾸어진 다양성도 있어요, 사실은. 예. 완전한 야만적인 다상, 다생, 그 다양성은 아닌데 야생적인. 그런데 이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파리의 풍경들은 정말 빨주노초파남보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양성 중에 팡틴느라는 이제 창녀의 슬픈 사랑의 이야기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장발장도 그 정말 가장 밑바닥에, 파리의 가장 밑바닥에 존재였던 거죠. 그래서 지금의 제가 보여드리는 파리는 사실 뭐랄까요, 잘 정돈된 모습이고 그나마 좀 지하철이 좀 뭐랄까요, 다양성이 있고 그렇게 하지만 파리 지하철도 이게 많이 깨끗해진 거예요. 예전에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그 오줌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laughs> 못 탔던 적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더러웠었어요. 예. 근데 그 더러움을, 그 더러움을 그냥 사람들이 견디고 살았던 거죠. 예. 그러니까 파리라고 해서 막 화려하고 멋지고 이런 것만 있, 있는 것이 아니라 막 정말 감당이 안 되는 그 다양성과 예, 불결함도 함께 공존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의 이제 파리는 하도 그런 것이 이제 욕을 많이 먹으니까, 비판을 많이 당하니까, 너희 그렇게 돈 많이 벌었다 도대, 도대체 어디 쓰는 거냐 <laughs> 막 욕을 먹으니까 많이 이제 개선된 형태로 나타나긴 했는데, 약간 이제 아쉬운 것들이 이제 예전의 다양성하고는 좀 다르게 너무 정리가 되어버렸다는 그런 면도 있죠. 그런데 이런 관광지 말고 그냥 거리를 걸어보세요. 예, 이게, 이것도 관광지는 아니거든요. 이런 서점도. 그러니까 이런 서점만 예쁜 것이 아니라 그냥 거리를 가다가 골목골목 있는 그 서점들이 다 좋아요. 예. 그러니까 유럽에서 좀 제가 부러웠던 거는 서점이었는데, 큰 서점도 많고 큰 서점이 지하철역마다 있어요.
예. 아, 지하철역마다 있을 정도까지는 아니고 일단 큰 역에는 큰 서점이 꼭 있고요. 그리고 큰 건물에도 있어요. 그리고 세제 혜택이 있대요. 예, 큰 건물에 큰 서점이 들어갈 때는 세금 혜택을 엄청나게 받는데요. 예, 그런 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왜 건물 일 층에 생각해보세요. 건물 일 층에 서점이 있다면 점심시간에 들어가 보지 않을까요? 예. 뭐 하나라도 사, 사서 나오지 않을까요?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가까운 곳에 서점이 있고 도서관이 있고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훨씬 더 책을 많이 읽겠죠. 그리고 막 그 에스엔에스 언어들 보면 막 욕설과 비난이 난무하잖아요. 예. 그런 단어들 좀 덜 쓸 것 같아요. 책을 많이 읽고 좀 더 우리가 책은 한 번 만들기 위해서 최소한 열 번을 고치거든요. 제대로 된 책은. 예. 저는 책 만들 때마다 교정 교열 볼 때마다 막 머리가 터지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교정 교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문장도 고쳐요. 내용도 고치고 이렇게도 했다가 저렇게도 했다가 하면서 어떻게 해야 더 좋은 문장을 쓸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사람들한테 더 전달력이 좋을지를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고치거든요. 그러다 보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상태보다. 그런 고민을 해서 만든 언어와 그냥 생각 일 초도 안 되는, 어떨 때는 막 타이핑이 더 빠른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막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막 배설하는 듯이 그렇게 내뱉는 말만 쓰고 살면 그 에스엔에스의 지나친 욕설과 비속어 이런 것들은 우리의 영혼까지 황폐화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쓰는 언어를 아름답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정제되고 좀 더 생각해보고 삼 초만이라도, 예, 삼 분까지는 이제 바라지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삼 초만이라도 생각해보고, 그리고 책을 많이 읽으면 저절로 맞춤법이나 어휘력이 늘기 때문에 더 멋진 문장을 쓰고 싶은 그런 욕망이 저절로 생기는 것 같아요. 예, 더 제대로 글을 쓰고 싶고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 서점 레미제라블 바쁜데 또. <laughs> 그래서 이 장발장이 무, 무려 십구 년형을 받고 드디어 그렇게 꿈꾸었던 건 탈출인데 탈출하지 못한 채 다 채우고, <laughs> 예, 십구 년은 빵 하나 때문에 시-, 십구 년형 다 살고 이 전과자를 인간으로 대접해주지 않은 이 가혹한 세상에 던져진 거죠. 아무도 그를 먹여주고 재워주지 않으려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뮤지컬 레미제라블에서는 약간 그 소설의 앞장면들을 좀 요약한 문장인데요. 여기 한번 가, 같이 읽어볼까요? 이 미친놈, 넌 글렀어. 넌 어쩔 수 없어. 저 외침소리, 가슴속 울리는 소리, 나락에 떨어지라는 소리. 좀 더 크게 할게요. 이런 순간 졌다. 이름 대신 번호가 붙여지고 장발장은 없어지고 만 거야. 빵 한 덩어리 훔친 대가로 십구 년 감옥살이를 했지. 그러나 신부님의 사랑의 기도는 나의 영혼을 울렸네. 신부님은 내게 처음으로 사람 대접을 해주었고 날 형제라고 불러주었네. 내가 신의 사랑을 받는다니 말이 되나? 난 세상을 증오했고 세상은 날 증오했네. 눈에는 눈이다. 세상은 빵이다. 그렇게 살아왔어. 아는 것은 그것뿐. 저분 말씀 한마디면 나는 끌려가서 또다시 감옥살이 신세. 허나 내 가슴 비수에 찔렸네. 내게도 영혼이 있다고? 그럴 수가. 또 다른 세상 아닌가? 무릎 꿇고 쳐다봐. 상처투성이 인생. 막장 같은 내 인생. 무릎 꿇고 쳐다봐. 죄악만이 들끓어. 도망치고 싶어라. 장발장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라. 장발장 이사육공일. 예, 죄수번호겠죠. 그래서 장발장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감옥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보다 어쩌면 더 어려웠을지도 몰라요. 예, 장발장이라는 그 낙인, 낙인 찍힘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것은, 감옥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물리적인 탈출이지만 장발장이라는 낙인 찍기, 십구 년을 쟤는 빵에서 썩은 애야, 감옥에서 썩은 애야, 저 사람은 희망이 없어 라는 그 낙인과 싸우는 것은 감옥에서 나오는 것보다 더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감옥에서 나온 후에 더 괴로운 거예요. 나왔는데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안에서는 아주 열악하긴 하지만 먹을 것과 잘 곳이라도 있었는데 이제 먹을 것도 없고 잘 곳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아무런 조건도 없이 도와주는 신부님에게 공감이 안 되는 거죠. 모두가 날 싫어하는데 왜 이 신부님은 날 사랑해줄까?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지? 한 번도 인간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너무 당황스러웠던 거예요. 인간이 어떻게 저렇게 선할 수가 있지? 나를 낙인 찍지 않은 눈으로 아주 순수한 인간으로 바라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신부님이었던 거죠. 예. 게다가 이 사람이 나를 형제라고 부르는 거죠. 이건 좀 너무하지 않은가? 나 형제 아닌데? 이 형제라는 것은 정말 피를 나눈 형제라는 뜻이 아니라 신의 사랑 앞에서 우리는 평등하다는 뜻의 그런 형제였던 거죠. 그래서 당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아도 좋았어. 그러니까 경찰이 끌고 오잖아요. 장발장을. 이 사람이 신부님의 물건을 훔쳤다고 끌고 오는데도 신부님이 아, 아니라고, 저 사람이 훔친 거 아니라 제가 줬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게 신부님의 자비였던 거죠. 아까 아니마의 좋은 점이 compassionate한 거, 베푸는 마음이라고 했잖아요. 그게 신부님의 아니만 거예요. 예. 신부님의 자비가 이 장발장의, 장발장이 지금 갖고 있는 생각은 세상으로, 세상을 향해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근데 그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거죠. 이 집은 안식처를 구하는 사람 모두의 집이요. 나는 한낱 지나가는 사람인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요. 여기는 내 집이기보다 당신 집이요. 여기 있는 모든 것은 당신 것이요. 예. 그러니까 당신은 여기 이 집에서만은 편안하게 쉬어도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러웠던 거죠. 우리의 장발장은. 그런 다음에 이제 소설에서는 사실 이 과정이 이렇게 빨리 나오지 않고요. 한 번 더 나쁜 짓을 해요. 예, 장발장이 정말 어린아이한테 삥을 뜯어요. <laughs> 삥을 뜯어서, 그러니까 옛날 버릇이 나온 거죠. 예, 정말 이 신부님의 사랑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그렇게 숭고하게는 못 살겠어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어떤 습관처럼 나쁜 짓을 해 한번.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직접 뭐랄까요? 그제서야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한 번 더 나쁜 악의 구렁텅이에 또 한 번 빠지고 나니까 내가 그런 사랑을 받고도, 신부님의 그런 사랑을 받고도 이렇게 나쁜 짓을 저지르는 인간이구나. 이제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것도 막 강한 어른한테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어린애한테 뺏은 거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부터는 정말 다르게 살아보자. 예, 장발장으로부터 진짜 벗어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왜 요새 사이코패스라는 단어를 너무 많이 쓰잖아요. 이게 마치 인류의 한 종류인 것처럼 표현되고 있는데, 이게 사이코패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로서 엄청난 범죄를 저질러 놓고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점을 많이 꼽아요. 그런데 그 모든 사람들이 진짜 사이코패스는 아니거든요. 사이코패스로 정말로 진단을 받는 사람들은 극소수고 사이코패스인 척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형량을 줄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죄책감이 없다기보다는 이 죄책감을 느끼는 감정이 마비되었다고 해서 이게 과, 다연, 과연 다 사이코패스일까? 이것도 좀 우려스러운 부분인데, 마치 전혀 고칠 수 없는 심리질환으로 범죄가 환원되어 버리는 그런 위험이 있거든요. 그런데 더 무서운 거는 사실은 이 낙인 찍는 시선의 문제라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죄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칠까요? 아름답고 좋은 것만 가르치고 나쁜 거는 아예 없다고 가르치면 그건 진실이 아니잖아요. 예.
죄도 있고 범죄도 있다는 것을 언젠가는 가르쳐야 되는데 그걸 막 환상적으로 가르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있는 그대로 가르쳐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너무 어려운 거죠. 이 사형제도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한편에서는 정당방위지만 한편에서는 명백한 범죄인 또 양면적인 사건이 있잖아요. 그런 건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하루에 수십 건은커녕 이곳에서 막 수백 건씩 들, 듣고 살 때도 있는데 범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무지하다는 거죠. 이 장발장을 무너뜨리는 것은, 그러니까 장발장의 죄질은 사실 그렇게 나쁘다고 보긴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생계형 범죄인 거죠. 한마디로. 찢어, 찢어지는 가난과 불굴의 성격 사이의 결합. 그러니까 성격은 굉장히 굽힘, 굽힐 줄 모르는 성격인데, 굉장히 비범한 성격인데 너무나 그걸 받쳐주지 못하는 환경에서 태어나는 거죠. 어려서 부모들을 잃고 누나 집에 얹혀 살아온, 늘 배를 조, 고른 이 조카들을 위해서 막일을 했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가난해서 벗어날 수가 없었죠. 그리고 사람들은 그에게 속죄의 기회를 주지 않았고, 처음에는 오 년도 너무 길었죠. 빵 하나 훔쳤는데. 예. 빵을 벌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만들어주지 못하고 벌부터 준 거죠. 그래서 니체도 그런 말을 했어요. 형벌은 인간을 교화시키지 못한다고. 형벌을 통해서는 인간을 바꾸지 못한다는 거예요. 더 복수심을 키워준다는 거죠. 그래서 형벌이 클수록, 형벌이 심할수록 인간은 더 내가 사회에 나가면 더 나쁜 짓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인간을 교화시키는 것은 이런 신부님의 사랑처럼 조건 없는 보살핌, 배려 이런 것이지, 그 형벌로 인해서 인간의 본성 자, 그 어떤 마음 자체를 바꾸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 타, 장발장의 타고난 성격인 이 불굴의 의지가 좋은 환경을 만났으면 정말 좋은 아니무스로 클 수 있었던 거죠. 예. 뭔가 해낼 수 있는 거, 뭔가 꿈을 끝까지 추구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무스의 긍정성이거든요. 추진력 있는 거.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어떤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아니무스의 긍정성인데 그게 가공할 적개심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예. 이 세상이 나를 이렇게 대접하니까 나도 세상에 복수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회생 불가능한 상태였던 이 장발장이 이제는 나로부터 조, 도망쳐야 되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그 무한한 신부님의 사랑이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게 접촉한 것은 오직 해치기 위해서일 뿐이었다. 그들과의 접촉은 모두 뼈아픈 타격이었다. 그리고 가족들도 장발장을 공격했던 거예요. 자기도 힘드니까 사랑을 주지 못하는 거죠. 계속 공격하고 너 돈 벌어와.
너 빨리 일해. 동생들을 보살펴. 근데 얘도 보살핌이 필요하거든요. 장발장도 보살핌이 필요한 어린아이였을 뿐인데 끊임없이 생존에 내몰리다 보니까 이 아니마를 키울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 아니마는 어느 정도 사랑을 받아야 사랑을 또 베풀 수 있는 게 진리잖아요. 근데 사랑을 배운 적도 없는데 갑자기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니까 그건 불가능하겠죠. 거의 불가능하고, 이 신부님의 사랑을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아, 나도 신부님처럼 저런 사랑을 베풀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부모님의 사랑을 못 받아봤기 때문에, 누나로부터도 사랑받지 못했기 때문에 증오심밖에 아무런 무기가 없었던 이 장발장이 드디어 사랑이라는 가장 위대한 무기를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불공평한 세상을 향한 증오와 분노가 장발장의 유일한 원동력이었거든요. 그런데 증오와 분노가 아니라 사랑의 불씨만이, 신부님이 보여준 그 사랑의 불씨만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위대한 선의, 정말 좋은 뜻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장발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 그것은 형벌이 아니라 자비였다는 거죠. Compassion, 함께 느끼는 거. 그리고 동정심을 느끼고 공감을 느끼는 거. 그래서 나, 나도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을 향해서 연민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자비인데, 그 자비의 본질은 당신이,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자비의 본질은 당신이 무슨 끔찍한 일을 저질렀든 당신에게는 두 번째 기회가 있다는 믿음이에요. 이게 자비의 본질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용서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이 있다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인간은 용기를 또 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희망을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자기 혼자 그 희망을 내야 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암흑 속에서 끊임없이 야수로 변화하고 있었던 그 장발장의 내면을 변화하게 한 것이 바로 신부님의 따뜻한 사랑이었던 거죠. 새로운 형벌은 더욱 그의 마음을 비뚤어지게 할 뿐이었으니까. 그래서 이 결심을 누그러뜨리고 오로지 세상을 증오하는 일로 남은 인생을 채워야지, 이 생각을 누그러뜨리면서 비로소 이 주교님이었거든요. 이 주교님이 질문을 던진 거죠. 아, 나 어떻게 살아야지 주교님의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을까? 어떻게 살아야지 주, 주교님처럼 그렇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 라는, 그냥 사랑을 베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지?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데 저 사람이 그렇게 했을 때 나한테 사랑을 베풀었을 때 누가 상을 주는 것도 아니고 보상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하지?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화두를 던져주면서 도와줘야지 그냥 무조건 저 사람이 불쌍해 보이니까 돈을 준다.
예. 이거는 진정한 자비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으로 해결하는 것은 가장 편리한 방식이고 비인간적인 방식이에요. 돈만 주고 마음은 안 주는 것처럼 보일걸요, 아마. 예. 그런데 신부님은 은촛대를 주면서 은접시까지 주면서 그 물건만 준 것이 아니라 마음을 보여주잖아요. 왜 주는지를 설명해 주죠. 왜 주냐면 당신은 나의 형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형제? 그건 또 뭐지? 계속 질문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장발장에 정말 원래는 지성이 있었는데 불굴의 의지도 있었는데 그게 마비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야수 같은 본성만 남았는데 야만적인 본능만 남았는데 이 사람에게 지성을 다시 돌릴 수 있는, 지성을 다시 가꿀 수 있는 뭔가 질문을, 화두를 던져준 거죠. 형제란 뭐지? 사랑을 나눈다는 건 뭐지? 그럼 과연 사랑이란 뭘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사랑이 나를 바꿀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향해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이 운명의 굴레를 스스로 벗어던지고 싶다는 것. 나도 저런 사랑을 실천해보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새로운 화두가 되는 거죠. 그는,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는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 것만큼이나 세상을 바꾸고 싶어졌다. 구제불능의 운명을 스스로 바꾸는 안간힘으로 세상을 바꾸고 싶어졌다. 그러니까 내 운명을 내가 바꾸는 힘과 세상을 바꾸는 힘은 결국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운명을 바꾸고 세상도 바꾸고 싶어졌던 거죠. 그래서 장발장이 막 운 거예요. 예, 소년에게서 이 사십 수를 훔친 것은 신부님을 만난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정말 눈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진짜 참회가 그때서야 내가 신부님에게 그렇게 사랑을 받았는데 또 소년에게 돈을 훔쳤구나. 이게 자신이 이제 용납이 안 되는 거죠. 진짜 바닥을 친 거죠. 그 순간에 어떤 깨달음이 오는지. 그러니까 죽음과 동시에 이게 지난날의 장발장이 죽고 새로운 장발장이 태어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예. 죽음과 부활이 공존하는 장면이죠. 함께 읽어볼게요. 장발장은 오랫동안 울었다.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울고 흐느끼며 울었다. 여자보다도 연약해지고 어린아이보다 무서움에 떨면서. 이러니까 아니마가 나오는 거예요. 더 연약해지고 더 말랑말랑해져야 진짜 아니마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무스는 굉장히 경직되고 꼿꼿한 힘이거든요. 예, 단단함이라면 이 아니마는 연약하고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힘이에요. 약해짐으로써 나오는 힘이에요.
울고 있는 동안에 읽어볼게요. 울고 있는 동안에 그의 머릿속이 차츰 밝아져 왔다. 기이한 밝음, 홀가분하고도 무서운 밝음이었다. 그의 과거의 생애, 최초의 과실, 길고 긴 속죄, 그리고 짐승처럼 되어버린 겉모습, 서서히 굳어져 냉혹해진 내면, 그토록 많은 복수를 기획하며 기다린 석방, 주교의 집에서 일어난 일, 마지막으로 그가 저지른 일, 소년에게서 사십수를 훔친 일, 주교의 용서 뒤에 있었던 일이니만큼 더욱 비겁하고 더욱 흉악스러웠던 그 죄, 그 모든 것이 그의 머릿속에 뚜렷이 되살아나 이제까지 본 적 없었던 밝음 속에 떠올랐다. 그는 이제까지 살아온 자기 삶을 바라보았다. 끔찍스러운 것으로 보였다. 그는 자기 영혼을 바라보았다. 무시무시한 것으로 보였다. 그러나 부드러운 밝음이 그의 삶과 영혼 위에 비치고 있었다. 그는 천국의 빛을 받은 사탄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예, 이제 과거의 장발장은 천국의 빛을 받은 사탄처럼 이제 천국의 빛을 받았으니까 이제 더 이상 사탄이 아닌 거죠. 천국의 빛이 비추어지는 그런 밝은 영혼이 된 거죠. 그래서 장발장이 완전히 새로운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 장면이고, 그 다음에 꼬제트를 만나게 되죠. 꼬제트를 만나기 전에 팡틴을 만나게 되는데, 그 영화에서 보면은 레미제라블 한 오 년 전에 나왔던 영화 있죠. 그 영화에서 보면은 앤 해서웨이가 팡틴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앤 해서, 해서웨이가 머리를 짧게 깎고 삭발도 했었죠, 그때. 예, 삭발도 하고, 그 영화에서 가장 끔찍한 장면 중에 하나가 살아남기 위해서 이빨까지 뽑아주는 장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팔다 팔다 머리카락도 팔고 몸도 팔아버리는 그런 창녀의 힘든 생활을 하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 팔 게 없으니까 이빨을 팔게 되는, 예, 그 끔찍한, 그러다 보니까 못 먹고 그리고 전염병에 걸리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일찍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런 팡틴느를 처음에는 연민이었지만 진심으로 걱정하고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팡틴느가 가장 좋아, 그러니까 가장 이렇게 보살펴야 되는 존재는 딸이었는데, 딸은 꼬제트는 이제 어느 집에서 하녀살이 비슷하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걸 몰라요, 팡틴은. 왜냐하면 자기는 계속 돈을 보내주기 위해서 자기 이빨까지 뽑, 이까, 이빨이 아니죠. 이를 뽑고 있었죠. 그래서 자기의 치아까지 뽑아주면서 그렇게 코제트는 그래도 살아야 되니까, 나의 딸은 나보다 행복해야 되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이 팡틴느의 기대를 배반하고 코제트는 그 집에서 하녀처럼 살고 있었던 거죠. 다섯 살도 채 되기 전에.
무슨 힘이 있다고 얘를 하녀를 시켜요. 그래서 그런 고통이 이제 다섯 살이 되기도 전에 시작된 거죠. 그래서 코제트는 심부름하고 방과 앞마당과 바깥을 청소하고 접시를 씻고 무거운 짐을 나르는 일까지 했던 거죠. 코제트의 어머니가 돈을 제대로 붙이지 못하게 되니까 더 심하게 부려먹게 되죠. 예. 그래서 커다란 눈이었기에 한결 많은 슬픔이 서려 있는 듯한 그 코제트의 눈, 그게 레미제라블의 포스터로 가장 많이 쓰이는 그 코제트의 그 커다란 눈동자 그 장면인 거죠. 그래서 장발장은 이제 다른 사람이 되어서 정말 열심히 일하고 누구에게나 베풀고 무엇보다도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되었는데, 그렇게 장발장의 사랑을 자극하는 존재가 바로 팡틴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팡틴이 안타깝게 죽고 나자 제발 우리 딸을 좀 보살펴 달라고 하죠. 그래서 코제트를 데리러 가서 코제트를 말하자면 그 하녀 같은 생활에서 구출해주게 되죠. 예. 그리고 코제트를 데리고 이제 양녀로 삼아서 예, 정식 입양은 못했을 거예요. 그 장발장의 신분이 아직도 쫓기는 신세니까. 그런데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딸처럼 키운 거죠. 그런데 이 자신보다 나중에는 이제 시장이 돼요. 예, 시장이라는 자리에 오르기까지 하는데 이게 사실은 신부님의 사랑과 그 은초대의 힘이었죠. 예, 은초대로 시작을 한 거예요. 만약에 그게 없었으면은 최, 최소한의 자본이 없었으면 선량한 시민으로서의 삶도 시작할 수 없었을 거예요. 예, 완전 무일푼으로는 자립하기가 힘들었겠죠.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사람들에게 믿음을 얻게 돼서 시장까지 되는데, 이 정치가로서 군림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신보다 더 어렵고 더 비참한 사람들을 도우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그가 돌보려 했던 가장 비참한 사람, 그 레 미제라블이 바로 창녀 팡틴과 그의 딸 코제트였던 거죠.